안녕하세요. 스페인어 문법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는 이 책으로 공부를 시작할 거예요. Gramática de Uso del Español, Teoría y Práctica A uno A dos 영어로 노란색 책인데요. 이 책은 인터넷 서점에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사이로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이 책의 난이도는 음, 완전 생초보는 아니에요. 어, 기본적인 뭐 관사나 ser, estar, 그 다음에 ar, er, ir 정도의 가장 기본적인 문법만 일단 알고 있다면은 어, 이 책으로 어, 공부하기 어, 충분할 거예요. 이 책은 총 이제 백일곱 개의 유닛으로 나눠져, 나눠져 있는데 어, 문법 다 쪼개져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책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시작을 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Unidad uno 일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el hijo, la hija, 그러니까 아들, 딸이라는 masculino, femenino, 남성과 여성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명사의 남성과 여성. 음, 첫 번째 시간인데요. 자, 그러면은 일과에 해당하는 부분 펴보시면요. 자, 제일 위에 그림이 나와 있죠. 그 그림에 padre, hijo, 아버지와 아들 같은 경우에는 masculino, 남성이고요. 그 다음에 madre, hija, 어머니와 딸 같은 경우에는 femenino, 여성 명사예요. 자, 그럼 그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En español, los nombres de personas son masculinos o femeninos. 스페인어에서 음, 사람의 명사는 남성 또는 여성이래요. 자, 그래서 어떻게 남성, 여성 나뉘냐면요. 자, hombre, 남자일 경우에는 masculino, 남성이고요. Mujer, 여자일 경우에는 femenino, 여성인 거예요. 남자면 남성, 여자면 여성. 어, 구분하기 되게 쉽죠. 자, 그럼 먼저 el hijo 하면 아들이란 뜻이죠. 남자잖아요. 그래서 남성 명사. 그리고 la hija, 딸이란 뜻이죠. 딸은 여자니까 여성 명사가 되었어요. 그리고 el padre, 아버지란 뜻이죠. 남성이고요. La madre, 어머니, 여성이에요. 그리고 el camarero 하면은 남자 웨이터, 그리고 la camarera 하면은 여자 웨이터의 의미가 돼요. 그리고 el doctor 하면은 남자 박사가 되고요. La doctora 하면은 여자 박사가 돼요. 그리고 el estudiante 남학생, la estudiante 여학생이라는 의미가 되죠. 그렇게 남성과 여성이 나눠지게 됩니다. 자, 그 밑으로 이제 좀 내려가 보시면은 Terminaciones de masculino y femenino, 남성과 여성의 어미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O나 e로 끝나는 남성 명사의 경우에는 이 o나 e를 a로 바꿔서 여성 명사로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el niño, 남자 꼬마아이는 o로 끝났네요. 그래서 o를 a로 바꾸면서 la niña 하면서 여자아이가 됐습니다. 그리고 el cocinero 하면 남자 요리사죠. 이 o를 a로 바꿔주면서 la cocinera 하면서 여자 요리사가 되었네요. 그리고 el dependiente 하면은 남자 점원인데요. 이 el을 a로 바꿔주면서 la dependienta 하면서 여자 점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에 살짝 보시면요. Pero, 하지만 하면서 뭔가 나와 있죠? 자, 남성과 여성의 형태가 똑같은 거예요. 단지 그냥 관사만 남성 정관사, 여성 정관사로 바꿔주고 있네요. 그래서 el piloto 하면은 남자 파일럿이에요. 그런데 la piloto 하면은 여자 파일럿이 되죠. 그리고 el modelo 하면은 남자 모델, 그리고 la modelo라고 하면 여자 모델이 되고요. El paciente 하면은 남자 환자, 그리고 la paciente라고 하면 여자 환자가 됩니다. 다음 밑으로 내려가면, 자, consonante, 자음으로 끝나는 경우에요. 자, 자음으로 끝날 때는 그 자음에다가 a를 붙여주면 여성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el profesor 하면은 선생님이란 뜻이죠. 이 선생님에다가 el라는 자음으로 끝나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a를 붙여주면서 la profesora 하면서 여자 선생님이 되죠. 자, 그리고 el bailarín 하면은 남자 발레리노가 되죠. 거기에 n라는 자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n에다가 a를 붙여주면서 la bailarina 하면 여자 발레리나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오른쪽에 또 보시면은 el joven 하면은 남자 젊은이, 그리고 la joven 하면서 여자 젊은이로 이렇게 n라는 자음으로 끝났어도 남성, 여성의 형태가 똑같은 그런 명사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ante, ista로 끝나는 명사들은 남성과 여성이 똑같습니다. 그냥 관사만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el estudiante 하면은 남학생인데요. La estudiante라고 하면은 여학생이 됩니다. 그냥 똑같은 어, 형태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el taxista 하면은 남자 택시 운전사, la taxista 하면은 여자 택시 운전사가 되죠. 이렇게 남성과 여성의 형태가 똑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otras terminaciones, 다른 어미 형태를 가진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el actor 하면은 남자 배우가 되는데요. 자, 거기에 la actriz 하면은 여자 배우라는 의미가 돼요. 그리고 el rey 하면은 왕이고, 자, 여기다가 na 형태로 붙여가지고 la reina 하면은 여왕이라는 의미가 되죠. 그리고 el príncipe 하면은 왕자. 자, 그리고 또 여기다가 이런 어미를 붙여가지고 la princesa 하면은 공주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남성과 여성이 완전 다른 형태, formas diferentes, 다른 형태를 가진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el hombre 하면은 남자, 그리고 la mujer 하면은 여자라는 의미가 되죠. 그리고 el marido 하면은 남편, 그리고 la mujer 하면 아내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그러면은 똑같이 mujer라는 단어가 여자라는 의미도 있고 아내라는 그런 의미도 있네요. 그리고 el padre 하면 아버지, la madre 하면은 어머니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리고 atención 하면서 밑에 한 줄로 쭉 나 있는데요. El tío, la tía가 있네요. 이때는 남성, 여성에 따라서 el 혹은 la 하고 정관사 형태를 바꿔서 써줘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un hombre alto, una mujer alta 같은 경우에는 자, un, una라는 이제 부정관사 또 마찬가지로 남성, 여성으로 맞춰줘야 되는데 거기에 함께 쓰는 형용사 alto, 키가 큰이라는 형용사까지도 o는 a 형태로 같이 남성끼리 여성끼리 형태를 맞춰줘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네요. 그래서 키가 큰 남자 그리고 키가 큰 여자라는 의미가 되네요. 그리고 ese señor, esa señora 같은 경우에 지시사 같은 경우에도 어, 이렇게 남성 형태와 여성 형태가 구분이 되어 있어서 음, 그 남성분 혹은 그 여성분이라는 그런 의미가 되네요. 자, 그러면 오른쪽 페이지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문제. Escriba M masculino o F femenino en cada ilustración. 자, 어, 남성의 경우에는 M를 쓰시고요. 여성의 경우에는 F를 써보래요. 각각의 그림에다가. Después, complete como en el ejemplo utilizando las palabras del recuadro con el o la. 그리고 나중에 자, 얘처럼 채워보래요. 활용하면서 네모칸의 단어들을 뭐와 함께? El 또는 la와 함께. 자, 그럼 먼저 네모칸에 있는 단어들을 먼저 보도록 합시다.
Cantante 하면은 가수란 뜻이죠. Periodista, 기자. Cocinero, 요리사. Pianista, 피아니스트. Estudiante, 학생. Piloto, 파일럿. Modelo, 모델. Rey, 왕. Paciente, 환자. Taxista, 택시 운전사가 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일 번부터 차례대로 하나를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합시다. 먼저 일 번에는 다 제시가 되어 있죠. 자, 여자 기자예요. 그래서 F를 쓰시고 la periodista, 여성이니까 la를 쓰면서 ista로 끝나는 형태에는 남성 여성의 차이가 없죠. 남성은 el periodista, 여성은 la periodista. 그리고 이 번 남자 요리사네요. 그러니까 M를 쓰시고 el cocinero. 그럼 여성의 경우에는 la cocinera였죠. 그리고 세 번째, 음, 왕이네요. 남자 왕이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대로 M를 쓰시고 el rey 그대로 쓰시면 되겠네요. 여성의 경우, 여왕의 같은 경우에는 la reina라는 형태가 있었죠. 그리고 사 번 어, 학생이 공부를 하고 있네요. 여학생인가 봐요. 그래서 F를 쓰시고 la estudiante. 자, 이 학생이란 단어 같은 경우에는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없었죠. 자, 그리고 오 번 어, 모델이네요. 자, 여성 모델이네요. 그러면은 남성과 여성의 모양의 차이가 없는, 일단 여성이니까 F를 쓰시고 la modelo라고 쓰면 되겠네요. 남성 모델은 el modelo, 여성 모델은 la modelo. 다음 육 번 택시를 운전하고 있나 봐요. 그러면은 일단 남자네요. 그러니까 M를 쓰시고 el taxista. 그러면 여성 운전자 같은 경우는 la taxista라고 쓰면 됐죠. 그리고 칠 번 여자 파일럿이네요. 그러니까 F를 쓰시고 la piloto라고 쓰면 되겠네요. 그럼 남자 파일럿은 el piloto라는 piloto 형태가 변화가 남성 여성에 없었죠. 자, 그리고 팔 번은 가수네요. 남자 가수네요. 그래서 M를 쓰시고 el cantante. 여자 가수의 경우에는 la cantante죠. 그 다음 구 번 음, 피아노 치고 있는 여자네요. 그러니까 F를 쓰시고 la pianista 라고 쓰면 되겠네요. 남성의 경우에는 el pianista, 똑같은 ista 형태죠. 그리고 십 번 병원에 누구 환자 침대에 누워있네요. 여자분이. 자, 그래서 F를 쓰시고 la paciente를 쓰면 되겠네요. 남자 환자의 경우에는 el paciente였죠. 자, 다음 자, 이 번 Escriba el femenino de los siguientes nombres. 다음 명사의 여성형을 써보래요. 그래서 señor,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a를 붙여주면서 señora, 여성분이 되었죠. 그리고 이 번 director 하면은 남자 감독인데요. 엘라는 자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a를 붙여주면서 directora 하면은 여자 감독. 그리고 fotógrafo 하면 남자 사진사인데요. o를 a로 바꿔주면서 fotógrafa, 여자 사진사가 되죠. 그리고 사 번 artista 하면은 남자 예술가 인데 ista로 끝날 경우에는 남성 여성이 똑같았죠. 그래서 여성형도 la artista 하면은 여자 예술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 번 actor 하면 남자 배우. 자, 여성형은 어미가 살짝 달랐죠. 그래서 actriz 하면 여자 배우가 됩니다. 그리고 육 번 pintor 하면은 남자 화가인데 엘라는 자음으로 끝난 형태의 a를 붙여주면서 pintora 하면은 여자 화가가 됩니다. 그리고 칠 번 abogado 하면은 남자 변호사인데요. 오로 끝나는 어미를 a로 바꿔주면서 abogada 하면은 여자 변호사가 되죠. 다음 turista 하면은 남자 관광객인데요. ista로 끝날 경우에는 남성 여성이 똑같았죠? 그래서 여성 관광객도 turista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구 번 joven, 젊은이는 남성 여성이 똑같은 형태였어요. 그래서 어, el joven은 남자 젊은이, la joven 하면 여자 젊은이가 됐었죠. 그리고 십 번 tenista 하면 테니스 선수인데 ista로 끝났기 때문에 여자 테니스 선수도 la tenista가 되겠죠. 그리고 십일 번 rey, 왕인데요. 이것도 어미가 살짝 다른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la reina 하면은 여왕이 되겠죠. 그리고 alumno, 남학생인데요. 자, 오로 끝났기 때문에 오를 아로 바꿔주면서 alumna 하면은 여학생이 됩니다. estudiante랑 똑같은 뜻이에요. 십삼 번 hombre 하면 남자, 그럼 여자는 mujer, 완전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었죠. 십사 번 dependiente, 자, 점원, 남자 점원인데요. L을 아로 바꿔주면서 dependienta라고 하면은 여자 점원이 되었습니다. 다음 십오 번 doctor 하면은 박사였는데요. 자, 엘라는 자음으로 끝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R을 붙여주면서 doctora 하면은 여자 박사가 되었죠. 그리고 십육 번 paciente, 환자. 자, 남성 여성이 같은 형태였네요. 그래서 paciente, el paciente, la paciente, 여성 환자죠. 그리고 십칠 번 marido 하면은 남편. 자, 아내, 완전 다른 형태였죠. Mujer, 아내란 뜻이었죠.
자, 그리고 십팔 번 niño, 남자아이인데요. 오로 끝나는 명사 a로 바꿔주면서 niña, 여자아이가 됩니다. 그리고 십구 번 escritor, 작가인데요. 자, 엘라는 자음으로 끝나 있기 때문에 escritora 하면은 여자 작가가 되죠. 그 다음에 이십 번 príncipe 하면은 왕자. 그리고 공주는 좀 다른 형태였죠? Princesa, 공주. 이십일 번 bailarín 하면은 ballerino. 그리고 여성은 bailarina 하면은 발레리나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로 가보도록 합시다. Observe el dibujo. 자, 그림을 잘 보시고 y complete las frases con las palabras del recuadro. 그리고 어, 네모칸의 단어들과 함께 어, 문장을 채워보래요. 자, 그럼 먼저 네모칸의 단어들 먼저 볼까요? Abuela, 할머니죠. Abuelo 하면은 할아버지. Hermana 하면은 여자 형제가 되고요. Hermano 하면은 남자 위아래로 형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hija 하면은 딸, hijo는 아들, madre 어머니, padre 아버지, tía 하면은 이모, 고모의 삼촌 관계의 여자가 되고요. Tío 하면은 삼촌이 되죠. 자, 그러면은 어, 거기 밑에 가족 관계도가 있고요. 그리고 말풍선의 왼쪽에 훌리오, 오른쪽에 실비아가 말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럼 먼저 왼쪽에 훌리오가 말하는 것을 먼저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보기 전에 근데 훌리오는 누구냐? 가계도 안에서 어, 왼쪽 편에, 왼쪽 편에 중간에 안경 쓰고 있는 사람이네요. 그 사람이 훌리오예요. 자, 그러면 그 사람이 첫 번째 Luis es mi, 루이스는 제일 위에 있는 남자죠. 그러니까 아버지겠네요. Luis es mi padre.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분을 지칭할 때는 엄마겠죠. Ana es mi madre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라우라는 어딨냐? 어, 건너편 쪽에 있는 여자네요. 그러면은 음, 여자 형제가 되겠네요. 그럼 Laura es mi hermana. 그리고 블랑카는 누구냐? 어, 그 훌리오 밑에 있는 딸이네요. 그러면은 Blanca es mi hija가 되겠네요. 그리고 페드로는 누구냐? 바로 블랑카 옆에 있는 사람이죠. 그러면은 아들이겠네. Pedro es mi hijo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말풍선 밑에 쪽에 있는 실비아를 보도록 합시다. 실비아가 말하는 건, 실비아는 오른쪽 가계도에서 제일 밑에 여자아이죠. 자, 제일 밑에 여자아이니까 먼저 루이스는 아까 제일 위에 있던 사람 남자였죠. 그러니까 Luis es mi 누구? 할아버지. Abuelo가 되겠죠. 그리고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어, 아나는 할머니가 되겠네. Ana es mi abuela. 팔 번 루시아는 어디 있는 사람이냐? 루시아는 어, 건너편 쪽에 있는 중간에 여자네요. 그럼 삼촌 관계에 있는 여자네요. 그러면은 Lucía es mi tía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 구 번. 훌리오는 어, 상대방 쪽에 있는 남자네요. 그러면은 삼촌 관계에 있는 남자네요. 그러면은 Julio es mi tío가 되고요. 그 다음에 라울은 어, 자기 실비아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Raúl es mi hermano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여기 있는 어, unidad uno를 다 풀어봤는데요. 어, 여기 있는 단어들을 연습하셔도 어, 단어 공부하는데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안녕.